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어떻게 보니까 이름 따라가고 있는 디렉터 짱구대디. 오늘은 댓글에 진짜 많은 문의가 있었는데 ETCE 브랜드 왜 리뷰 안 하냐, 소개를 왜 안 하냐 굉장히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 소개를 좀 못하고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자랑 같기도 한데 들어오면 품절되는 게 많아서 그런 것들은 리뷰하기에 아이템도 없고 가짓수도 발매 안 된 게 많기도 하고 좀 미루고 미루다가 어느 정도 구성이 좀 차기도 했고 합정 에버니스테에서 팝업을 하거든. 관련해서 이런 의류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러 오면 좋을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리뷰를 하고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했는지, 이티씨이는 어떤 브랜드인지 소개를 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사람들이 어떤 브랜드인지 많이 물어볼 것 같은데 이티씨이는 시대의 youth culture를 현대적인 시선에서 제안하는 브랜드거든. 내가 좋아하는 문화들 있잖아. 스케이트보드라던가 락적인 무드라던가 빈티지한 무드, 이런 게 종합적으로 합쳐져 있는 게 youth culture인데 이티씨이라는 브랜드가 바라보는 시선이 있거든. 그래서 그거를 옛날 빈티지 의류라던가 예전 디자인에서 모티브를 따온 거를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해서 제안하는 브랜드거든. 이번 시즌을 어떤 식으로 디자인을 했냐고 정리해서 얘기를 해준다면 유튜브 영상도 그렇고 인스타그램도 보면 알겠지만 깔끔한 룩도 좋아하고 과하고 디테일 포인트 많고 그래픽 센 의류도 되게 좋아한단 말이야. 근데 아직 소비자들한테 이렇게 다가가기에는 maxi하게 디테일이라던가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서 보여주기엔 시기상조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티씨이가 가지고 있던 실루엣이라던가 핏, 디테일들이 좀 많이 조금 정돈이 됐어. 지금 나오는 의류들 말고도 빈티지 rework 제작이라던가 다양한 재밌고 멋있는 걸 좀 많이 할 예정이니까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장 처음 드랍된 자켓인데 이것도 빈티지 샘플이 있거든? 근데 이거를 그대로 낸 게 아니라 샘플을 진짜 한 세네 번 거치면서 핏이라던가 패턴을 되게 좀 모던하게 바꾸려고 노력을 했고 베이지 컬러 자켓이랑 블랙 컬러 두 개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내 취향은 요 베이지 코튼 컬러가 훨씬 더 내 취향에 맞긴 하거든? 이렇게 열면은 안에 안감도 스트라이프로 일부러 포인트 대비를 주라고 신경 써서 했거든? 이것도 실제로 사용이 가능해요. 리얼 포켓이다 보니까 뭐 연출을 해서 입어도 된다? 소매 부분 포인트를 예쁘게 잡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거든? 절반은 밴드가 들어가 있고 나머지 부분은 이런 식으로 스냅으로 체결을 하는 방식이라 기본 형태 블루종으로 보이지만 라운드 포켓이랑 소매 디테일이 굉장히 좀 매력 있는 블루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요즘 트렌드가 계속 빈티지하고 레트로한 무드가 계속 가잖아. 근데 그런 블루종을 좀 현대적으로 해석을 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라운드 포켓이나 총장 그리고 넥 밸런스를 시중에 많이 없는 아이템으로 내려고 노력을 했어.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힙한 무드를 같이 끌어낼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캐주얼과 스트리트 걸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 번씩 입어보면 좋을 힙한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다음은 코튼 벨벳 블루종인데 난 요거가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거든? 벨벳이라는 아이템 자체가 시중에 폴리 벨벳으로 좀 저가로 많이 풀려있다 보니까 이게 원단이 코튼 벨벳이라 좀 되게 비싼 편이거든? 울 가격 정도 나오는 원단인데 가격대도 높게 나오다 보니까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기 생산 물량이 다 품절이 돼서 너무 감사하게도 이 영상이 올라가서 온라인에서 사려고 하면은 없긴 해요. 진짜 죄송하긴 한데 팝업에서 오셔야만 구할 수 있긴 할 거예요. 아마 에프더블유까지는 reorder가 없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는 되게 좀 실험적인 아우터긴 했거든? 소재도 코튼 벨벳에 좀 고가의 원단을 쓰고 시보리도 직접 우리가 제직을 한 거거든? 이거 보면 알겠지만 시보리가 홑겹으로 돼 있어서 얇거든? 본인 취향 따라서 살짝 숄 스타일로 연출이 가능하고 세워서 살짝 좀 높게 입어도 되는 지퍼 포켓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좀 여유 있게 들어가 있다. 그래도 어깨랑 소매 패턴이 되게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빈티지 샘플이 처음에 보자마자 모던하게 좀 터치가 들어갔을 때 되게 매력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빈티지 샘플을 바로 구매를 하고 이번 시즌에 코튼 벨벳 소재로 출시를 한 제품이에요. 자, 다음은 루카스 bomber라는 자켓인데 이것도 빈티지 샘플을 통해서 제작을 했었거든? 재작년에 미드 기장이랑 숏 기장으로 나왔었는데 그거를 조금 더 모던하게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실루엣과 핏 디테일로 같이 한번 수정을 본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요 같은 경우는 원래 처음에 블랙 컬러가 나왔다가 요번에 인기가 많아서 처음 생산했던 초도 물량 다 솔드 아웃 되고 엑스라지 사이즈를 추가해서 생산을 했거든? 기존에 사이즈가 좀 작았던 분들은 요번에 엑스라지까지 같이 나왔으니까 입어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프 패턴이 매력있게 들어가 있는 블루종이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재작년에 나왔던 버전이 넥도 살짝 깊고 전체적인 볼륨감이랑 디테일이 조금 더 빈티지한 느낌에 가까웠는데 그런 걸 다 모던하게 깔끔하게 수정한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웃 포켓 주머니도 변경을 했고 싸게 스냅 디테일이라던가 전반적으로 디테일을 톤을 많이 봐서 리뉴얼돼서 나온 루카스 bomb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컬러가 훨씬 더 인기 많긴 하더라. 살짝 조금 블랙 컬러이긴 한데 좀 밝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코튼 벨벳이랑 컬러를 비교해보면 될 것 같아. 팝업 때는 전 사이즈랑 수량 만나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좀 방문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자, 다음은 코듀로이 트랙 자켓인데 요게 지금 바지랑 셋업이거든? 워싱 죽이지 얘들아. 두 개 다 그냥 단품으로도 스타일링이 가능하긴 해. 기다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긴 하더라고요. 카고 포켓이 굉장히 매력있게 들어가 있고 워싱이 굉장히 포인트가 세게 들어가 있는 바지라고 보면 될 것 같거든? 코듀로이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이게 코듀로이 생지 원단을 사서 거기에 인디고로 염색을 해서 워싱이 들어간 거거든? 빈티지한 무드와 레트로한 무드가 훨씬 더 잘 산다는 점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매 쪽에도 이런 식으로 워싱이 되게 포인트가 막 세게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요즘 무드에도 굉장히 잘 맞고, 이거는 우리 브랜드에서 되게 추구하는 무드, youth culture를 좀 잘 대변하는 트랙 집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아마 매 시즌 이런 형태의 트랙 집업이 나올 텐데 이번 시즌 이티씨에서 제안하는 트랙 집업 같은 경우는 코듀로이의 washed된 디자인으로 나온 아이템을 좀 제안을 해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심플해 보여도 디테일을 최대한 다 많이 넣었거든? 소매 같은 경우도 지퍼랑 스냅이랑 연결을 해놔서 전반적인 패턴, 디테일에 신경을 좀 굉장히 많이 썼어. 이런 포켓 형태부터 해서 실루엣을 잡아주는 다트 디테일까지, 뭐 요거는 진짜 좀 신경을 많이 쓴 부분들이라 요거 다 나열하면은 이거 영상 한 두 배 되거든요. 자, 다음은 트랙 집업인데 요것도 이티씨의 유스 무드를 되게 잘 보여주는 자켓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컬러는 블랙이랑 그레이 컬러 두 가지로 나와. 얘 같은 경우는 어깨 부분에 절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라인이 굉장히 매력 있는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같은 원단감인데 좀 소재가 다른 걸로 들어가 보자 그런 의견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와플 소재로 같이 믹스를 해봤습니다. 어느 정도 레트로한 무드의 트랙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소재나 디테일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 안에도 보면은 넥이 되게 무너지거든? 일부러 이걸 의도해서 만든 거라 원래는 보통 이런 걸 만들 때 심지를 붙이고 만든단 말이야. 입었을 때 쿨하게 떨어지는 이런 넥 밸런스, 뭔가 넥에 이렇게 주름 잡히는 느낌이 좋아서 심지를 넣지 않았고, 안감도 보면은 착용감이랑 이렇게 떨어지는 실루엣을 위해서 저지 소재로 만들었거든? 포켓 같은 경우도 디자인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직원분들이랑 같이 연구를 많이 한 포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로 보면 더 잘 보이겠다. 이렇게 소재 배색 들어가 있는 거랑 요것도 입으면은 레트로한 느낌도 나면서 힙한 트렌디한 무드도 같이 섞여 있어서 이게 보면 알겠지만 볼륨감이 되게 매력 있는 자켓이거든? 소매 볼륨감이랑 전체적인 실루엣이 되게 매력 있게 잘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진행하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자켓 중에 하나? 날씨 풀리면은 되게 많이 입고 다닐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다리시는 분들이 꽤 많은 varsity 자켓입니다. 울 소재로 제작을 했고 블랙이랑 멀티컬러 두 개 조금 터치감이 다르거든? 그래서 요거는 좀 상세 컷을 같이 보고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솔직히 말해서 varsity 자켓 형태가 요즘에 많이 나오고 포화인 아이템군이잖아. 그래서 varsity의 기본적인 형태 느낌보다는 그냥 울 블루종 형태로 잡아서 디테일이라던가 실루엣, 소매 이런 시보리의 기장감 이런 걸 되게 신경을 많이 썼거든? 실제로 딱 봤을 때 나글한 라인이라던가 카라 라인들, 요 포켓 쪽의 패널 디자인이 굉장히 매력있는 varsity 자켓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앞에 여밈 같은 경우는 스냅이 히든으로 보이게 좀 깔끔하게 디자인을 했다. 뒤에 이런 식으로 카나비 자수가 굉장히 좀 매력이 되는 varsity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블랙 컬러는 이것도 시보리를 또 따로 짠 거거든요. 시장에 나와 있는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조금 원하는 디자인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제직을 했다. 출시되면은 잘 입고 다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얘도 아마 시즌이 조금 늦어서 한번 나오면은 추가 reorder가 아마 안 될 거야. 된다고 해도 좀 디자인이 변경돼서 나오거나 에프더블유 때 아예 다른 아이템으로 소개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sweat도 있습니다. 이쁘죠? 패턴을 이것도 되게 신경을 많이 썼다. 인기가 많아서 몇 개 사이즈는 솔드 아웃으로 알고 있는데 라그란 같은데 여기 아래는 이렇게 라운드 소매 달려있거든? 소매 패턴이 되게 매력있어. 여기도 보면 자수 이렇게 발포 나염이랑 이런 체인 스티치 같이 섞어서 디자인했고 소재가 얘도 완전 에스에스라 지금 사면은 봄까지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sweat도 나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로고인데 체인 스티치로 큼직하게 들어가면서 넥이 보면 니트로 믹스돼 있거든? 포인트 주기 좋은 상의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워싱이 굉장히 매력적인 요 팬츠, 요 세 개가 다 쓸 수 있는 포켓이야. 요 주머니 귀엽죠? 이것도 워싱이랑 디테일이 되게 매력있게 나와서 이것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기다리던데. 이티씨가 좀 모자로 유명하잖아. 데님 this ball cap이랑 이것도 아까 그 쭉채 있었던 로고 있잖아. 그거를 좀 메인으로 같이 활용한 이런 this ball cap 같이 나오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에 이티씨 신상 나온 것들 아우터들 위주로 한 번씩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심지어 여기서 몇 개 빠진 아우터도 있거든? <laughs> 내가 또 bomber 좋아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youth culture의 대표적인 아이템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 bomber 엠에이원 자켓이 또 나올 예정이야. 그래서 그 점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여주는 의류들 말고도 계속 조금 다양한 아이템들, 뭐 벨트나 목걸이나 모자 이런 것들이 좀 다양하게 많이 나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카고바지 언제 다시 나오냐고 이걸 물어봐 주실 것 같은데 생산이 쭉쭉쭉쭉 한 공장에 다 차 있는 상황이라 다른 생산처를 찾아야 되긴 하는데 기준 없이 늘려서 좀 퀄리티를 못 잡는 것보단 그래도 좀 천천히 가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퀄리티랑 디테일을 좀 소비자분들한테 계속 좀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그래서 reorder가 늦는 거예요. 팬츠들도 기다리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건장이나 이런 데는 막 resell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무신사 이런 데서 놀란 게 삼십 초 품절되고 이러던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우리가 수량을 조절하고 일부러 조금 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초도 다 풀었는데 그냥 다 품절이 된 거야. 근데 그거를 빨리 reorder를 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생산 일정이 좀 차 있고 퀄리티를 계속 우리는 챙기고 싶다 보니까 욕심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의류들도 디테일 솔직히 넣고 싶은 거 못 넣은 거 되게 많거든? 야, 이거는 조금 참자. 우리 다음 시즌에 보여주자. 일단 소비자들한테 우리가 이런 거 하는 브랜드라는 거를 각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하고 싶었던 진짜 멋있는 것들을 같이 보여주자라는 얘기를 계속 계속 좀 하면서 하고 싶은 디테일이라던가 포인트를 다 꾹꾹 눌러서 이번 시즌을 공개를 하는 거라 아마 호불호도 많이 없을 거고 디자인 포인트도 마음에 들 아이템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도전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 나온 제품들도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즌도 계속 이렇게 쭉쭉 드랍식으로 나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팝업을 이번에 에버니스테어스에서 같이 진행하게 됐는데 금토일 합니다. 근데 금요일은 아마 프레스 데이라서 초대하시는 분들만 먼저 오는 걸로 얘기가 나왔고, 토요일, 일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오셔서 볼 수 있으니까 저는 토요일은 웬만하면 계속 있으려고 하고 일요일까지 있으면 쓰러질 수도 있어서 좀 힘들 것 같긴 해. 팝업 때만 공개되는 모자가 있거든? 비매품이야. 판매용 아니고 그냥 사람들한테 와주세요 하는 그냥 invitation용이랑 우리 이티씨 자사몰에서 좀 구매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 그 팝업 당일에 좀 와서 결제해주시는 분들한테 좀 먼저 돌아갈 수 있게 기획을 하고 있거든? 지금 품절이라서 못 사는 재고들부터 팝업 공간 기획도 우리 브랜드가 추구하는 좀 무드를 보여줄 수 있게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주말에 에버니스테어스 같이 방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팝업 때 봐 얘들아.